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존세입니다. 자, 오늘 삼부토건을 좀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삼부토건이 우크라이나 이 재건 관련해가지고 슬금슬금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오일선 같은 경우에도 추세 전환하는 흐름 나와주고 있고, 추세 자체도 목요일, 금요일에서 양봉을 보여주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죠. 자, 근데 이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너무도 큰 거, 이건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설명 드릴 거고, 두 번째는 일단 세력들에 대한 내용 좀 설명을 드릴 건데, 1번에 대한 우크라이나 재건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니까 좀만 이따 말씀드리고, 2번에 대한 내용부터 말씀드릴 건데, 일단 날짜부터 한 가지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어떤 날짜냐면 12월 11일입니다. 이게 무슨 날짜냐? 제3자 유상증자를 진행한 날짜거든요. 진행을 한 날짜인데 여기서 의심스러운 흐름이 나왔어요. 어떠한 부분이냐? 12월 10일에 이날이죠. 완전 도지캔들 나왔던 날 여기죠. 여기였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투자자별 메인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어떤 거냐면 12월 11일이었죠. 12월 11일자로 좀 드리겠습니다. 이 날짜예요. 이 날짜거든요. 12월 11일 날 보면 외국인들이 어때요? 대량의 매도를 이제 한 흔적이 보이죠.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뭐예요? 대량의 매수를 하는 흔적이 나와줬어요. 그러면서 딱 보시게 되면 일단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흐름이 나왔냐면 주가가 올라갈 때 대량의 매도가 나왔습니다. 외국인들이 이 물량을 싹 다 가져갔어요. 외국인들을 주가를 끌어올려준 주체 중 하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삼부토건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좀 진행한다라는 이슈로 가격을 끌어올려줬어요. 여기서 끌어올려줬는데, 끌어올려줬었을 때에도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매도가 어마무시하게 나왔고, 여기서 외국인들에 대한 매수세가 어마무시하게 들어왔죠. 그러면서 외국인들 물량을 다 받아먹었고, 그 다음날 유상증자 일정이 나와주자마자 전부 다 대량의 매도가 나왔습니다. 외국인들이. 그러면서 개인 투자자 쪽에서 이걸 다 받아먹는 이상한 흐름이 나왔죠. 주가가 빠지는데 이만큼에 대한 물량 들어왔다? 어마무시한 물량 들어온 거거든요. 얘네들에 대한 평단가가 1,076원이었지만 1,000원으로만 본다고 하더라도 540만 주 얼마예요? 54억이 들어왔다는 건데, 이 개인 돈은 54억 들어온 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 시기에. 저는 거의 99.9% 자전거래라고 생각합니다. 이 삼부토건 회사 내부 이제 내부 관계자들이 지금 당장 자전거를 계속 돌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서 개인들이 지금까지도 개인들이 어마무시한 매수를 하면서 지금 사양 쌓여있는 물량을 4,300만 주거든요. 이 물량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4,700만 주. 관리 종목이 지정이 되어 있는데, 얘네들이 관리 종목이 지정이 되어 있는 거는 자본 잠식 때문에 지정되어 있는 거거든요. 3월 달에 아무래도 자본 잠식에 대한 내용이 다시 한 번 더 나와주면서 뭐예요? 3월달 뭐예요? 감사 시즌에 자본 잠식이 걸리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2회 연속 자본 잠식이 걸린 거기 때문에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는 요소가 이제 된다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러면 얘네들은 3월달 거래 정지 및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는 요건이 되는 거죠. 이렇게 많이 돈이 들어온다고? 이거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의심이 될 만한 상황이다라는 거죠. 삼부토건 입장에서 보시게 되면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었을 때도 자전을 돌렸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 박스권 흐름에서도 계속해서 자전이 들어가는 흐름이 계속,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도 <clears throat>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도 이 박스권에서도 의심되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이상합니다. 지금 당장 여기서 자전을 돌리고 있다면 결론적으로 평단가 같은 경우에도 진짜 딱 밑에 있는 여기 900원 선 라인의 평단가를 보이고 있을 거예요. 그쵸? 본인들의 평단가에서 계속해서 자전을 돌리면서 물량을 매집해왔고 물량 매집이 끝나가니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죠. 근데 여기서도 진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어떤 게 있냐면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종목이 삼부토건 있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가지고 있는 게 뭐 삼부토건인데 삼부토건 관련해가지고 이번에 2월달에는 확실하게 쇼부를 봐야 돼요. 쇼부를 봐야 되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전은 이제 거의 끝났고 자전거로 인해서 어느 정도 매집은 이번 매집은 끝났다 생각을 하고 조만간 주가를 계속 쭉쭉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 게 여러분들 반드시 매도를 진행하면서 어떻게든 정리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쨌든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이 필요하겠죠. 이미 기존 주주님들은 매수 가격은 필요 없으실 거고 매도 가격이 정말 중요하겠죠. 자, 010-7676-4223번으로 3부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빠르게 목표가 얼마로 매도 타점을 이제 체결을 걸어놔야 되는지 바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빠르게 3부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계속해서 복리의 기적에 대한 부분 공상 말씀드리면서 좀 영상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복리의 기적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을 겁니다. 제가 이번에 자, 여러분들 단돈 100만 원으로 5개월 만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기적이 일어나거든요. 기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이번에 1기입니다. 1기 분들로 이제 모집을 해서 단 50명만 모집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거 여러분들 따라가신다라고 하면 포트를 다 관리해드리는 거거든요. 100만 원으로 5개월 만에 1억 만들 수 있습니다. 단 복리의 기적, 복리의 효과, 투자 수익을 가져가지 않고 5개월만 참으시면 이렇게 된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전문가 없이 혼자 투자하고 있다라던가 리스크 관리에 굉장히 약하고 단기 수익에 집착을 한다. 손절을 못해서 물려있는 종목이 대다수가 되고 수익이 나건 손실이 나건 간에 내가 감정 조절이 안 된다. 감정 조절이 안 되면 돈 벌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고요. 다 초보자들은 역시 여러분들 많이 당하다가 또 고수가 되는 건데 꼭 가장 여러분들 가장 열받는 게 이거죠. 내가 사면 떨어지는데 떨어져서 팔고 나면 다시 올라가는 거. 야, 이거 정말 미치죠. 올라가서 팔았는데 더 올라가도 미칩니다. 자, 그래서 딱 선착순 50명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포트를 관리를 해드리고 그 포트를 관리를 해서 자, 5개월 만에 복리의 프로젝트죠. 1억 한번 만들어보자라는 거예요. 단돈 100만 원으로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100만 원으로 5개월, 5개월만 1억 만들기. 이거 불가능해 보이시죠, 여러분들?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100만 원으로 여러분들 5개월 동안 1억을 만드는 거 월 최소 200% 이상의 수익이 나고요. 세력 주도주인데 단기로 종목을 매일 1개에서 3개를 추천해드리고 이거 포트폴리오에 집어넣고 제가 하자는 대로 제가 사라는 구간에서 사고 제가 팔라는 구간에서 꼭 팔아야 됩니다. 규칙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는 건데, 야, 이거 너무 황당한 거 아니야? 이 100만 원으로 5개월 만에 1억을 어떻게 만들어? 이 목돈 만드는 거 쉽지 않은데. 자, 여러분들 제가 엑셀 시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알기 쉽게 엑셀로 조금 이제 계산해 봤습니다. 원금 100만 원인데요. 매일 수익률 5%로 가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5%니까 105%를 계속해서 곱하면 되는데 누적 이 수익마저도 다 투자를 했다는 그런 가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96일이 되면 1억이 됩니다. 천천히 시작을 하지만 70일 지나면서부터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한 나이키 곡선이 나오면서 이게 바로 복리의 기적이거든요. 한 달 지나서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한 달 지나면 250만 원이 되고요. 엑셀 시트에 다 수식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두 달 지나면 670만 원, 세 달 지나면 1,700만 원, 슬금슬금 불어나죠. 네 달 지나면 4,700만 원입니다. 정말 목돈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100일이 지나면 1억 2,500만 원인데 96일째가 되면 1억 300만 원, 10,000%가 돌파가 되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만약에 143일이라고 있습니다. 이건 조금 내용이 달라요. 1억을 포트폴리오로 관리하는 거랑 10억을 관리하는 거는 리스크 차원에서 완전 다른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1억까지 모으는 거는 도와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나는 이 과정대로 간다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 이거 보이죠? 143일까지 참는다면 이게 10억을 돌파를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주는 세력주가 가끔은 수익이 더 많이 날 때도 있어요. 최소 5%인데 이게 한 7%로 계산을 하게 되면 수익이 더 커지겠죠. 1억 돌파가 이 7% 바뀌면 언제 나오냐면 한 70일쯤 나와요. 96일이 아니라 70일이면 1억 돌파가 나오게 돼요. 이게 7%로 바뀌게 되면 이걸로 한번 목돈 한번 마련해 봐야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금 100만 원이고요. 수익 난 것을 재투자를 해서 정확히 96일에 1억을 돌파합니다. 투자 원칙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 초대를 하면 여러분들 제 투자 원칙을 꼭 따라 주셔야 됩니다. 매수 매도 타점 가이드라인을 꼭 지키셔야 돼요. 욕심내서 제가 팔라고 한 거 팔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거 들어가지 않고 미리 들어간다던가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원칙대로 지켜지지가 않아서 여러분들 수익이 제가 말씀드린 수익이 더 안 날 수 있어요. 정확한 분산 투자를 거거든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 꼭 해야 되고요. 원금의 수익을 더해서 재투자를 하는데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결과를 확인을 하고 포트를 매일매일 수정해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복리의 기적 포트폴리오를 제대로 관리해 나가고 수익 난 것을 인출하지 않고 재투자를 한다면 하루에 5%씩만 96일이 지나면 100만 원 가지고 1억이 만들어지는 기적이 발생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전화번호로 기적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제1기에 여러분들 딱 50명만 제가 여러분들 초청을 해서 운영해 나갈 거거든요. 여러분들 초청해 드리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이 노하우도 같이 쌓을 수가 있으니까요. 딱 50명만 받겠습니다. 같이 한번 매수 매도하면서 포트폴리오 운영을 해서 100만 원으로 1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좀 집중을 하셔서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MMA 황제주 2000% 폭등한 제2의 아직 단돈 2,000원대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왜 이 종목이 황제주라고 불리는지 빠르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800조 원대 시장의 규모에 대한 이 삼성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는 이 황제주 단돈 2,000원대인 이 종목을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품에 안고 가기 위해서 비공식 테이블을 만들었고 지금 협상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긴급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폭등할 일밖에 안 남았는데 얼마가 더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위가 뚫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드리는 황제주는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현재 2,000원대이기 때문에 10만 원이든 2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이유와 기준이 있는 이 황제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먼저 챙겨가려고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찜하고 있고 지금도 노리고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연속적인 흑자 전환에 이어서 사상 최대 실적까지 유력합니다. 또 AI 기술을 집어넣으면서 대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2000% 상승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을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제2의 황제주라고 분석이 끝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로봇 산업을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분 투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지금 비공식 테이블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이재용 회장님은 250조를 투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기업을 눈독 들이고 있고 비공식 테이블에서 전략팀이 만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0% 이상 그 이상을 보여줄 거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 종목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800조 원대 로봇 시장을 잠식하기 위해서 이 기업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거고 정말 더 늦기 전에 우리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한 기준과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지금 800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가 터졌습니다. 엄청난 돈인데 지금 사업 강화 혹은 신사업 진출을 위해서 지분 확보에 나선 삼성전자가 10% 이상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2대 주주가 됐다라는 점, 그러면서 이 로봇 시장의 성장 기대감에 주가가 24% 폭등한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종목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전 세계 유일 장치 기술과 세계 최초의 영상 진단 기술을 적용한 제품을 공급하는 기업으로 삼성과 수년간의 공동 연구 끝에 개발에 성공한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 1위 수만 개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세계 최초 개발에 성공해 상용화한 핵심 기술 관련 산업의 패러다임까지 변화시킬 만큼 독보적입니다. 이러한 성과가 있기 때문에 2021년 흑자전환에 성공을 했고 2022년 2배가 급증합니다. 2023년 연속 흑자 사상 최대 실적 달성이 유력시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삼성전자가 수년 내에 무려 800조 원대 규모로 성장할 글로벌 로봇 시장 진출을 위해서 M&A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800조 글로벌 시장 장악을 목표로 하는 삼성이 지금 이 기업에 눈독 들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시장의 암암리에 퍼져 있고 AI 기술이 탑재된 제품을 독자 기술로 개발을 해서 판전 허가 승인까지 받았습니다. 두 번이나. 그러면서 지금 저점 폭등 시점을 알려주는 보조 지표들까지도 강력한 신호를 내뿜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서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메가톤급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찍어버린 이 황제주를 들려고 하는 겁니다. 무조건 잡아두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계속해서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고 이제는 이 재료가 터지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돈 2,000원대, 지금 2,000원대에서 얼마나 더 높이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능가할 수 있는 그런 황제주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MMA 로봇 황제주 드리겠습니다. 단돈 2,000원대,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입니다. 다른 거 말고 간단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2,000원대이기 때문에 그냥 숫자 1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삼성전자가 찍은 이 메가톤급 황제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더 늦기 전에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야금야금 물량 계속 담아가고 있는 큰 손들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황제주 이거다라고 하면서 이름만 보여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재료들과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까지 간단하게 보기 편하시게 보여드릴 거니까 직접 눈으로 먼저 확인하시고 물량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1이라고 보내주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지분 투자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뛰어넘을 종목입니다. 지금은 바닥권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됩니다. 1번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